다음은 지난 이월 이십일 정기총회에서 송파구상공회 제칠 대 임원으로 새롭게 선출되신 신임위원께 위촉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이장규 회장님께서는 연단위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예, 직위별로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석부회장입니다. 예, 김명섭 수석부회장님. 예. 위촉장 법무법인 동일 대표 변호사 김명섭, 귀하를 서울상공회의소 송파구상공회 수석부회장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육일 서울상공회의소 송파구상공회 회장 이장규. 예, 다음은 부회장입니다. 호명되시는 분은 앞으로 나오셔서 순서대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김선호 부회장님, 김혜경 부회장님, 배풍열 부회장님, 윤재중 부회장님. 예. 예, 순서대로 올라와 주세요. 예. 예, 위촉장 하늘채마트 대표 김선호, 귀하를 서울상공회의소 송파구상공회 부회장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육일 서울상공회의소 송파구상공회 회장 이장규. 예. 예, 시간 관계상 나머지 분들께는 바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면으로 서주시고요. 정면으로 서주시고 우리 저 회장단으로서 좀 열심히 봉사하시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예, 우리 회원님들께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예, 자리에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감사입니다. 권승범 대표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위촉장 주식회사 유일지택 대표이사 권승범, 귀하를 서울상공회의소 송파구상공회 감사로 위촉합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육일 서울상공회의소 송파구상공회 회장 이장규.
예, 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인사해 주세요. 차렷, 경례. 예, 다음 이사입니다. 김시천 대표님, 김태훈 변리사님, 박미자 대표님, 반호준 대표님 나오세요. 예, 신임 이사분들이라서 다시 호명하겠습니다. 김시천 대표님, 김태훈 변리사님, 박, 음, 박미자 대표님, 반호준 대표님, 두 줄로 써야 될 것 같아요. 두 줄로. 방병덕 대표님, 오장선 대표님, 의재성 대표님, 이기욱 대표님, 이상균 대표님, 장희수 대표님, 전명철 회계사님, 정선주 대표님. 예, 의총장 주식회사 비엠시스 솔루션 대표이사 김시천. 귀하를 서울상공회의소 송파구상공회 이사로 위촉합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육일 서울상공회의소 송파구상공회 회장 이장규. 예, 반호준 대표님 바로 전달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정면으로 서주시고요. 이제 선배 임원님들과 회원사 대표님들께 공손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예, 자리로 돌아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자.
예, 이것으로 서울상공회의소 송파구상공회 회장 이취임식을 마치겠습니다.